여러분 안녕하세요, 앵튜브입니다. 오늘 그 디엔엠 테라팜에 왔는데 오늘은 앵무새가 아니고 요거 펭귄 찍으러 왔어요. 펭귄 찍으러 왔는데 엄청 귀여워요. 펭귄 처음 보지?
네. 아, 펭귄한테 물려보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엄청 귀엽죠?
네. 아,
여기 잠깐 있는 거예요. 잠깐. 잠깐 있고 동물원으로 가는 거여서. 펭귄 만져보신, 만져본 적 없죠?
네, 저 처음, 네.
본 것도 처음이지, 가까이.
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게 처음이죠, 거의.
나는 예전에, 예전에 한번 왔어.
한번 본 적 있거든.
걔네들 근데 이렇게 사람 따라다니진 않았어.
사람 손에 길러진 펭귄이라고.
예, 와. 엄청 귀엽죠?
네. 네, 막 졸졸 쫓아오네요.
예.
어? 예.
귀여워.
오, 뭐야.
엄청 통통해.
아니, 사장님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만지면,
그러니까. 아니,
어, 아, 아니. 아까 제가 만졌을 때 물었거든요. 오, 되게 촉감이,
회색 앵무, 뻣뻣한 회색 앵무, 그치?
예, 예, 약간,
귀여워.
어?
일로 와. 버터플라이 데리고 싶다, 그치?
<laughs> 우, 펭귄이, 이거 보시는 분들 진짜 펭귄 키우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비린내 나요. 그치? 그, 무슨, 뭐, 뭐 먹는다 그랬지, 얘가?
음, 예, 예.
양미리인가? 뭐 먹는다는데?
양미리요?
응, 생선 같은 건데, 그거 먹는다고 하더라고.
어, 똥내 나겠다, 많이.
네?
똥내 많이 나겠다. <laughs>
그지? 얘는 아마 오늘, 오늘까지만 있을 것 같은데?
어, 언제 간대요? 어디로 간대요?
그건, 그건 모르겠어요.
어,
걔는 사장님 얘기를 저랑 안 해가지고.
네. 아, 이거 사육사 분들은 진짜 재밌겠다. 이렇게 데리고 있으면 진짜. <laughs> 아니, 사람을, 뭐, 이렇게 펭귄이 사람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귀여워. 응. 귀여워.
은근히 박 사장님이 순정파예요. 동물한테 귀여운 거에 약해.
안 귀여워?
귀엽죠?
근데 발이, 촉감이 오리발 같아.
아, 한번 발 보여주세요. 발, 발 볼 수 있나?
그거 같아. 오리발.
아,
오리발 같아, 진짜.
어, 물갈퀴 있고, 이렇게 발, 발톱 있고.
어.
오.
너 횟대 아니, 아니, 횟대 못 올라가네.
<laughs>
귀여워.
야.
무슨 펭귄인지 모르겠어요. 좀 더 물어볼게요. 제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무슨 펭귄인지.
음, 그건 되게 이쁘게 생겼다.
음.
얘는 다 큰 건가요?
다 큰 것 같은데, 얘는?
아.
와, 근데 나 펭귄 이렇게 만 처음 만져봐.
<laughs> 아니, 근데 무슨 강아지 마냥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는데?
진짜 이, 아, 사람들은 진짜 펭귄 만져보는 게 소원일 수도 있겠다, 그치?
음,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맨날 보면은 맨날 그 유리창 건너편에서 예, 수영하는 펭귄밖에 못 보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게 진짜 어, 저 음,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신기하다.
태어나서. 그냥 이 거리에서 보는 게 처음이에요, 펭귄.
진짜 귀여워.
<laughs> 훈이 형 왔으면 또 유튜브 틀었다고 아가 <laughs> 아가. 음, 비린내 살짝 나긴 한다.
그치, 비린내 나지.
네. 일로 도망간다.
진짜 사람 졸졸 따라다녀요, 쟤는.
네. 일로 와. 아, 근데 사장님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그 새 바이브가 딱 있나 보다.
일로와.
<laughs>
<laughs> 일로와. 일로와.
오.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미쳤다.
와. 아니, 야, 진짜 이거 진짜 키워야 된다, 진짜.
크기는 거의 한, 얼마 정도? 한, 오, 육, 팔십 센티미터?
이 정도?
그죠? 팔십 센티미터?
오늘 되게 뭔가 똑똑해 보인다.
귀여워. 일로와. 진짜 만져도 가만히 있어.
응. 이렇게 되게 약간, 네, <laughs> 약간 우리보다 착한 것 같은데?
아, 앵무새보다 더 착하네. 그러니까. 귀여워.
그 꼬리가 되게 뭔가, 뭐가 있는 것 같아.
아, 왜, 왜, 왜? 너 진짜 만져도 가만히 있어.
도망간다, 이제 실라마. 안 돼.
귀여워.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다른 앵무새 보러 왔거든요, 사실. 앵무새가 요즘 안 들어와가지고. 음, 앵무새 보러 왔는데, 여기 펭귄 있어갖고, 진짜 오랜만에.
아, 또 버드플라잉에 들어온다며요.
예.
아마존이랑.
예, 예, 맞아. 회색이랑, 뭐, 청금강, 홍금강.
음,
그것도 좀 이따 영상 찍을 거예요. 귀여워. 이렇게 졸졸 따라다녀. 이렇게. 근데 소, 사실, 쪼아도 좀, 아, 별로 안 아프네.
음, 네. 앵무새에 비하면은
어, 앵무새에 비하면. 꼬리가 이렇게 짧아요.
뭔가 뭉, 덩어리져 있지 않아요, 꼬리가 약간?
어, 귀여워. 나가,
안 아파요, 안 아파.
가자.
<laughs> 귀찮나 봐요.
음, 펭귄 촬영 여기까지고, 제가 조금 있다가 저희 버드플라잉에 들어있는 책을 찍어서 저희가 편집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안녕!